오늘은 새로운 시즌 패스가 등장했어요. 바로바로 젤리젤리 해파리 시즌패스, 가격은 8,800원이고요. 위 상품은 플레이투게더 파트너 크리에이터를 통해 상품을 지원받은 후기입니다. 제일 처음 받는 해파리 모자, 하늘색 불가사리가 콕콕 귀여운 모자예요. 그리고 바다 물결을 머리에 담은 바다 물결 양갈래 머리, 눈이 초롱초롱 젤리같이 말랑한 젤리젤리 얼굴, 모자와 세트 세트인 시원한 젤리젤리 원피스와 원피스와 세트인 리본을 발목에 묶은 젤리젤리 구두, 튜브가 둥둥둥 바다에 탈 것인 말랑 해파리 튜브, 거대한 하늘을 날아다니는 해파리 풍선까지. 코스튬을 받았으니 체형별로 보여드릴게요. 얍! 애기 체형, 평범한 체형, 농다리 체형, 마지막으로 듬직한 체형까지. 해파리 풍선은 가방 장난감에 있고요. 엄청 커다란 해파리가 하늘 위를 둥둥둥. 헤어랑 옷, 모자에 신발까지 풀세트 장착! 탈 것은 가방 탈 것에 있고요. 속도는 4에 1인승 물속 탈 것이에요. 알록달록 해파리가 그려져 있어 너무 귀엽네요. 휴양지와 너무 잘 어울리는 튜브예요. 내친 김에 해파리 풍선도 함께 들고 튜브를 탔는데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시선 강탈이라 이번 시즌 패스 박수! 짝짝짝짝짝짝. 이제 나머지 가구들도 보여드릴게요. 하늘하늘 시원한 디자인의 해파리 파라솔, 물 위를 눕는 기분이 들 것 같은 해파리 비치체어, 바다가 떠오르는 음식을 구매할 수 있는 해파리 가판대, 여름 휴가를 뜻깊게 만드는 귀여운 젤리젤리 곰돌이까지. 이제 하나씩 배치해서 살펴볼까요? 가구들은 큼지막하게 4종류예요. 파라솔과 체어는 둘이 같이 배치해도 너무 사랑스럽고요. 가판대는 바다조각 케이크, 크림소다, 바다맛 푸딩을 구매할 수 있어요. 이제 꾸며볼까요? 짠! 가구들이 민트 하늘에서 되게 조합이 좋아요. 카메라로 찍어보니 너무 사랑스러운 시즌 패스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